오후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가득 객석을 채워주셔서 너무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차렷 경례. 예. 안녕하세요. 저 예, 기생충을 연출한 봉준호 감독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 예, 황금 같은 주말 시간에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이미 뭐 영화를 보셨으니까 예, 영화에 참 멋진 배우들이 많이 나오고 예, 또 방금 영화 끝날 때 예, 노래를 열심히 불렀던 우리 최우식 씨도 예.
제 노래 잘 들으셨나요? 어, 길에 희뿌연 안개 속에 뭐 반응이 별로 없었는데 노래. 어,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이제 다 보시고 계획 딱 잘 짜셔가지고 주말 어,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충숙 역의 장혜진입니다. 아, 이렇게 좋은 주말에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저희 기생충 영화도 사랑해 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열기가 그대로 느껴지고 있어요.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사장의 가난부 문방을 맡고 있는 이정은입니다. 아마 영화가 끝난 다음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요. 주말에 가족들과 이런 토론도 하시면서 어, 좋은 시간 보내고 또 주변에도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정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화 재미있게 보셨나요? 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기생충으로 뜨겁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사장 역할의 이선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 좋은 첫 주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선을 넘지 않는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교 역의 조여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기생충 보고 나면 정말 이런저런 할 이야기가 많은데요. 보고 돌아가시면서 저녁 드시면서 영화에 대한 많은 이야기 나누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네. 어, 영화 이제 보셔서 이제 이 영화가 끝나니까 이게 많은 생각을 이게 생각이 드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 저도 이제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가장 이제 가족들이 제일 먼저 생각이 들었죠. 조여정 씨, 그죠? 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는 우리 이웃들, 그리고 우리 뭐 살아가는 우리 어떤 삶의 어떤 터전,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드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 그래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 속에 이 영화가 오랫동안 추억으로 남는 그런 영화가 되길 바라고, 예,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